어떻게 들어가는 거야? 잠겼잖아, 이씨. 어디로 가야 하오? 뭐지? 원래 안, 안 이랬는데 여기? 와, 씨발, 뭐냐 너. 이 아줌마 뭐죠? 가. 이 아줌마 뭐야? 어? 뭐 보는데? 어? 아줌마 나 여기 있어. 아줌마 나 여기 있다고. 어! 어, 씨발. 깜짝아. 불을, 불을 다 피면은 괜찮아질지도 몰라. 아줌마 아직 있거든요? 어! 나 못 봄. 나, 난 안 봄. 난 안 봄. 아, 씨발. 아, 또 욕하네. 나 봐버렸어. 어떡해. 저 아줌마 가버렸어. 어떡해. <laughs> 어떡하지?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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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갈 것 같은데, 나? <laughs> 못 갈 것 같은데. 나 여기서 놀게. 그냥 밖에 있을게.
와, 문을 씨발 또 열어주네. 아, 스바. 나한테 오고 있대요. 아, 뭐가 오고 있는 거야. 와, 집이 왜 이렇게 좋아. 소환의식, 영혼 gemstone 자, 자수정, 물 gemstone 사파이어, 불 gemstone 루비, 땅 gemstone 에메랄드, 공기 gemstone 다이아몬드, 영혼 불, 땅, 불, 바람, 불, 마음. 앞 다섯 살 클레이, 클레이와 그녀가 좋아하는 인형 루비. 뒤. 네? 차갑게 식은 심장을 태워서 요리하세요? 이건가요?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이거를 불을 왜 켜게끔 해놨을까? 뭔가 방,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이게 게임에 이유가 없는 게 없는데. 스발 문자 그만해라. 죄송합니다. 제발 도와주세요. 제 말뜻은 그게 아니었어요. 일 층 부엌. 아, 이거 맵인 것 같은데. 하, 씨, 내 위치가 어디야 지금? 내 위치가 어디죠 지금? 여기 같거든요? 가메스룸? 놀이방인 것 같아요 내가 지금. 그라운드 드레스룸. 갑, 여기서부터 시작했어요. 드레스룸 아닌가? 여긴가? 아닌데 부엌 내가 아니지. 아, 쓰, 개 무섭잖아.
잠겼어. 하... 뭔 소리입니까? 아, 오지 마라 진짜. 아직이라 했다 내가. 아, 개 많아. 저는 제이스를 오 년 이상 알고 지냈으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한 지 어언 삼 년이 됐습니다. 아내를 대신해 이 편지를 쓰게 되어 저로서는 영광스러운 뿐입니다. 제이스는 저의 소울메이트입니다. 정말 열정적이고 사랑하며 배려심 깊은 여자입니다. 제가 힘들 때 언제든지 기댈 수 있는 버팀목이자 제 삶의 원동력입니다. 저는 그녀가 제, 그녀가 제 자녀들의 엄마인 것을 자랑스럽습니다. 제이스의 격리하는 건 그녀가 가진 모든 걸 빼앗는 것 같습니다. 제이스가 사죄하고 관계를 바로 잡을 기회조차 빼앗아는 것입니다. 아주 오래전에 실수한 것은 사실이지만 이제 제이스는 그래가 안전하고 행복하고 사랑받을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할 거라고 확신합니다. 그녀는 자신의 인생을 성공적으로 되살렸습니다. 저는 그녀가 자신의 딸과 같이 할 기회를 얻을 자격이 있다고 진심으로 믿습니다. 남편인 것 같아요. 난 그럼 누구지? 딸도... 아, 씨발, 여기다 뭐 적어놨어. 아. You. You are. 아, 이게 무슨 말이야? You are mean? You are mean? mean이 뭐예요? You are mean? 아, 이 mean이 뭐죠? mean이 뭐예요? mean이 뭐예요? mean, mean, mean. 뭐야, 왜 대답 아무나 안 해줘? <laughs> 귀찮은가? 큰 화면으로 보고 있어서 귀찮은가? 대답하기? 대답을 아무도 안 해줘. 아, 씨발. 오지 마라. 아, 소리 너무 안 좋아.
아, 씨발. 잠깐만. 아, 이 새끼. 어. 무슨 일이 있는 부엌에 인형이 타고 있어. 아, 분명히 부엌이 이쪽이었거든요. 여기가 부엌이었어요. 아, 스바. 여기가 부엌이었거든요. 아닌가? 잘못 기억하고 있는 건가? 여기가 부엌이었단 말이에요. 아씨. 미안해. 안 그렇게. 나 다시 돌아갈게. 미안해. <laughs> 아, 못 들어가겠어. 너 어떡해. 못 들어. 저건 또 뭐야? 이 층 계단에 뭐 핏자국이 있어요. 막 끌고 올라갔나봐. <laughs> 아, 나 못 들어가겠어. 하, 스바. 이건 뭐냐? 아, 가자. 이 길어져라. 고무고무팔. 아, 모르겠다. 뭐냐? 아, 스바. 나 울어? <laughs> 아, 스바 존나 무서움. 아. 한 마을에서 젊은 여성이 다른 마을 주민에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. 그녀는 언제나 혼자였지만 엄마가 되고 싶었습니다. 아이를 사랑하고 돌보는 게 꿈이었지만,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녀는 더 은둔자가 되었습니다. 아이들은 그녀가 어린이를 좋아하는 것을 알고 그녀의 집문을 두드리고 도망가는 장난을 쳤습니다. 그 이것이 그녀가 미쳐버린 이유라고 합니다. 미쳐버린 상태에서 그녀는 악마와 계약을 맺었습니다. 그 악마가 바로 바바야가입니다.
계약 덕분에 그녀는 고대하던 자식이 생겼습니다. 그 대신에 바바야가는 섬기면서 희생물을 바쳐야 했습니다. 마을 어린이들이 그녀를 괴롭히자 그녀는 현관문 앞에 저주를 걸어 복수를 하기로 작정합니다. 문을 두드리는 아이는 바바야가를 희생물을 세- 아, 그래서 애들이 희, 애들이 사라졌구나. 아, 이제 이런 소리에 놀라지 않는다. 씨부레. 어? 오기만 해. 아주 그냥 오기만 해. 나 무기 들었어. 오기만 해. 뒤진다 오면. 아주 그냥 씨. 오기만 해. 도끼를 사용해 장기 잘라야 했어. 오. 어, 내 거 어디 갔어? 초. 어이씨, 저기 있어. 나 가. 간다. 가. 나 간다고 말했다. 나 들어가. 나오면 안 돼. 나 가. 먼저. 나 간다. 에? 닫지 마. 뭐죠? 하... 무슨 공간이 있어요. 어? 내 도끼. 이거 무슨 무적의 망치잖아.
에이. 와. 어? 내가 손잡이 부러뜨림. 아, 스바. 타라. 안 타? 오, 깜짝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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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씨발. 어, 존나 깜짝 놀랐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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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, 어, 개 깜짝 놀랐어. 아, 아, 나 언제 여기까지 또 도망왔어? 아, 씨. 어? 아, 스바. 아, 아, 이거 그림 바뀌었어요. 문도 닫혔어. 아, 씨. 그림이 바뀌었어. 원래 이런 해골 그림 아니었는데. 아, 야, 뭐야. 아, 그림이 다 바뀌었어요. 집안에 있는 그림들이 다 바뀌었어. 해골 그림으로 아까 그 봤던 것들처럼. 야, 이제 어디로 가? 빨리 미션. 어. 아, 뭔가 이 층 올라가야 될 것 같아. 아, 이거 봐. 발자국 봐. 발자국 보여요? 이거? 이게 이 층으로 가요. 아, 이거 머리에 뭐가 자꾸 있는 것 같냐? 응, 발. 아, 욕실이야. 아, 씨, 나 안 들어갈래, 여기. Yes. 아, 씨. 못 볼 거 봤네, 또. 아, 씨. 아, 못 볼 거 봤네, 내가. 못 볼 거 봤어. 아, 저기 보면 뭐가 나올 것 같아요, 욕조. 어떡해. 아, 뭐 피가 있어요. 저것도 보래, 만지래. 아. 아, 여기서 뭐 나올 것 같아. 아, 씨. 어? 불 꺼졌어. 잠깐만, 불만 붙이고 올게. 불 붙일 곳이 없잖아. 아, 씨. 아, 몰라, 씨. <clears throat> 오지마.
스팀. 아, 이게 뭐야? 이게, 이게 뭐야, 이게. 무슨 모양이 있어요. 아씨. 수증기로 공기의, 수증기로 공기의 비밀을 밝히라는데 뭐 어떻게 해야 돼요? 수증기로 공기의 비밀을 밝히래요. 뭐 만지는 건 없거든요? <clears throat> 수증기로 공기의 비밀을 밝혀라? 아, 쓰바. 불이 없어. 아, 아까 그 방이잖아. 이상한 방. 어? 아까, 아까 방이랑 또 다른 방이네? 무슨 방이지? 더 강력한 무기를 대기해. 더 강력한 무기. 덤벼. 어? 비밀번호가 있네요? 하...